에코백스 본사에 다녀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덕분에 이렇게 제 진심을 알아주신 것 같습니다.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 이번에 단순히 방문한 게 아니라 에코백스 사용자들을 위한 개선 피드백을 정말 많이 드리고 왔거든요. 과연 로띠가 직접 가서 살펴본 로봇 청소기는 어떻게 만들고 개발하는지, 그리고 에코백스 이 기업이 과연 한국 시장과 로봇 청소기에 얼마나 진심인지 한번 로띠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세요, 로띠입니다. 에코백스 코리아에서 국내 KOL 핵심 의견 리더로서 저를 선정해 주셔서 국내에서 2명이 선정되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저였습니다. 둘이서 함께 중국 쑤저우에 위치한 에코백스 본사에 방문하였습니다. 상해 옆에 위치하고 있는 커다란 그런 계획 도시인데요. 동탄 곱하기 10배 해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10년 전에 중국 베이징에 갔을 때 느꼈던 중국 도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전반적인 풍경 자체가 싱가폴 마리나베이 인근 느낌이 나더라고요. 싱가폴 정부랑 협력해서 기획한 도시라서 약간 그런가 봅니다. 첫날은 쑤저우의 포시즌 호텔이란 곳에서 여행의 독을 잠시 풀었어요. 당일 저녁에는 아시아 headquarter 총괄 담당자분들이랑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근데 단순히 저녁 식사만 하지 않고 에코백스 우리 좀 잘해달라고 초대하진 않았겠죠? KOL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일종의 테크 인플루언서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업에서 KOL로 유튜버들을 주로 선정하고 출시 전에 사용해볼 기회를 제공하고 부족한 점을 피드백을 받아서 차기 출시나 개선 등에 적극 반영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감사하게 제 컨텐츠를 좋게 평가해 주셔서 국내 소비자들을 위해 더 많은 의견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에코백스 X8 사신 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소식도 있거든요. 왜냐면 로봇 청소기 한번 구매하신 다음에 후속 서비스 체감을 못 느꼈던 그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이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다고? 이런 게 여태 있었나 싶었거든요. 그날 저녁에는 에코백스 담당자분들과 아시아 headquarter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경청해 주셨고요. 이런 식으로 의견을 받아주셔서 가능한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2일차입니다. 이때부터 오전에는 쑤저우에 위치한 유명한 돌 정원을 방문했었어요. 제가 무협지를 자주 보는데 무림의 유명 세력인 981방의 정원에 방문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갈세가 남궁세가 하북팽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저도 여기서 살면 약간 무림 고수가 될 수 있으려나요? 마치 뭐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클래스는 역시 대륙인가? 점심을 먹고 에코백스 본사에 방문했는데요. 여기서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이유겠죠? 에코백스의 신규 로봇 청소기 모델에 관련된 소식이에요. 로봇 청소기 매니아로서 제 덕질을 충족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한국 상반기에 출시 예정인 중국기 라인 에코백스 T80입니다. 제가 중국 커뮤니티를 한번 쭉 살펴보니까 이 제품을 출시하고 판매량이 압도적으로 1위를 찍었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판매 점유율이 무려 60%대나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중국기 라인인데 이 정도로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를 갈고 출시한 모델이더라고요. 제가 귀검님과 같이 만져봤는데 X8 프로 옴니 못지않게 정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약간 기존 사용자들로부터 불편했다고 접수된 부분이 그런 부분이 확인된다면 다음 모델에 심지어 플래그십 세대가 아닌데도 개선해서 즉각 반영해줬다고 볼 수 있어요. 어쨌든 에코백스 T80 이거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몇 가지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영상에서 지적했던 몇 가지 요소가 있었죠. 롤러형이 탑재되면서 구조적으로 추가된 관리 포인트였습니다. 이게 여기서 또 개선이 되었는데요. 로봇 청소기 본체에 오수통이 달려있는데 안에 물로 헹궈내기 위해서 뚜껑을 열어야 하거든요. 그 부분을 좀 더 편리한 방식으로 내부 세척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squeeze 부분인데요. 여기에 갈퀴 같은 것이 추가되어서 롤러 물걸레에 머리카락이나 실이 엉키는 것을 방지해주는 기능도 추가되었고, squeeze 안쪽 부분에 쉽게 분리하기 위한 손잡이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사이드 브러쉬에 엉킴 방지 기능이 없었는데 여기에는 로보락 S9 시리즈처럼 두 가닥 형태로 엉킴 방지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롤러형 물걸레를 세척하는 트레이도 약간 구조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오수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흡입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변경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기존에 세척 트레이 관리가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크게 관리 포인트라고 생각이 체감이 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분도 소비자 피드백이 반영된 것 같네요. 벌써 이렇게 빨리 개선한다고? 좀 무서울 정도로 유저 니즈 반영을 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중국기가 나오면 X8보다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신데 사실은 그렇진 않습니다. T라인은 중국기 라인으로 X8 플래그십에 있는 기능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동 세제 투입 기능이 없기 때문에 세제를 사용하고 싶으면 정수통에 세제를 희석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겠고, 두 번째는 롤러형 물걸레에 물을 분사해주는 노즐의 개수가 조금 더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걸레 압력도 약 8% 정도 낮다는 점이 있겠네요. 사실상 일부 불편사항은 개선했지만 핵심 부분인 롤러형에 있어서는 약간 차등을 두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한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가 분명 작은 회사가 아니고 진짜 대기업급이거든요. 근데 T80 판매량이 예상치보다 훨씬 높아서 생산량이 따라가지 못해서 약간 관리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고생 좀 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약간 행복한 고민이겠네요. 근데 롤러형이 진짜 대세이긴 한가 봐요. X8 판매량이 23만 대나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깨끗한 청소 능력을 원하시면 아 진짜 제가 써보니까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결론은 에코백스의 롤러형 물걸레를 좋은 가격에 쓸 수 있다? 이 정도면은 그냥 롤러형 물걸레 한번 잡숴봐, 한번 써봐 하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진짜 만족하는 기능입니다. 아, 구라 아님? 종합하자면 X8 이후에 T80 모델에 추가적인 개선점이 탑재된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플래그십이랑 급 차이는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이 모델 기대하시는 분은 상반기 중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테이션이랑 로봇 청소기 디자인도 살짝 바뀌었는데요. 기능적인 측면에서 X8의 스테이션이 조금 더 낫지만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T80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T라인이니까 물론 급 차이가 있다는 것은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에코백스의 계열사 티네코의 모델들이었습니다. 사실 로봇 청소기 브랜드들이 아쿠아 무선 청소기를 같이 출시하고 있어요. 로보락, 나루알, 드리미가 가장 대표적이죠. 향후에도 에코백스도 로봇 청소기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출시할 것 같긴 한데 바로 그 브랜드가 티네코입니다. 이 브랜드가 진짜 대박인 제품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스팀 아쿠아 물걸레 청소기랑 직배수 기능을 지원하는 무선 물걸레 청소기가 있었어요. 이건 국내에 출시한 제품 중에서는 볼 수 없었던 기능 같은데 되게 구현하기 어려운 기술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사실상 로봇 청소기랑 아쿠아 청소기 두 분야가 기술을 공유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연계해서 서로의 장단점을 공유하고 서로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었던 제품이 있었는데 여러분 요리를 자동으로 해준다면 믿겠습니까? 이제 그런 시대가 도래한 것 같았어요. 이날 베트남 KOL 인플루언서들과 테크 기자들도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티네코의 제품 중에 재료만 넣어주면 요리부터 냄비까지 세척을 해주는 제품도 같이 보여주셨어요. 이거 정말 재밌었고 신기하더라고요. 실제로 이 제품을 에코백스 사내 식당에서 사용 중이라고 하는데 요리사 한 명이 혼자서 냄비를 8개에서 10개씩 한꺼번에 돌릴 정도로 손이 덜 간다고 합니다. 재료를 이 제품에 채워 넣어주는 거를 제외하면 거의 자동화라고 하던데 이 제품 가격이 꽤 있겠지만 한국에 출시하면 엄청 인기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요리 메뉴별로 설정만 하면 자동으로 요리를 해주는데 재료도 투입해주고 냄비도 세척해주고 이거 완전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한 것 같습니다. 아, 스카이넷님 저 기억하십시오. 충성. 로봇님들 정말 사랑합니다.
이후에는 에코백스 개발 환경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대비인 부분들이 대부분이라서 촬영이 불가능했어요. 근데 로봇 청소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개발하는지 그런 부분을 볼 수 있었는데 와, 진짜 이거 대박이었습니다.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약간 아쉽지만 기업의 비밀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인 점 참고해주세요. 대단히 많은 인력들이 청소 로직, 성능, 알고리즘, 회피 성능, 내구성 테스트 등 다방면에서 실시간으로 개발하는 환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라인 투어를 하고 그 다음에 큰 회의실로 다들 모였는데요. 에코백스 대표님의 말을 들으면서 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 있었고 얼마나 크게 성장 중인 기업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에코백스, 이 브랜드 말이죠. 타 브랜드에 비해서 진심인 분야를 제가 살짝 몇 가지 볼 수 있었어요. 아, 이거 초청받아서 너무 빨아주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실제로 제가 느낀 걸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채널 스타일 아시잖아요. 제가 사실은 본업으로 제조기업에서 협력사들의 품질 관리를 주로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부품에 관한 품질이랑 공급망 관리 분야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는데 여기는 타사와 다르게 핵심 부품을 외주가 아닌 직접 개발 및 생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원가 절감을 위해서 부품들을 타사에서 공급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LG에 납품하는 실버스타라는 기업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생산하는 LDS 센서 같은 걸 여러 기업에서 돌려 쓰는 경우가 아니라 에코백스에서 핵심 부품 자체는 자회사에서 직접 개발을 하고 생산을 하다 보니까 타사에서 없는 방식의 그런 센서와 부품들이 사용된다고 볼 수 있겠더라고요. 이번에 X8을 만지면서 느꼈던 그런 빌드 퀄리티, 사출 품질 등이 왜 이렇게 좋은지 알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보여졌습니다. 에코백스에서 제 진심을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초청받아서 중국 본사에 다녀왔는데요. 확실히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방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느끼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한국 에코백스 사용자들을 위해서 타사 브랜드의 강점을 적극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 경쟁사에서 안 하고 있는 부분에 관해서도 피드백을 많이 드렸습니다. 에코백스 한국 담당자분들이 진짜 일에 진심이셔서 그런지 즉시 반영 가능한 부분은 바로 개선해 주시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부분이 있다는 점, 특히 X8 사용자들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사후에 기능이 추가된다는 건 정말 솔직히 제 기억으로 이런 브랜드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보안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도 한 가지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다른 브랜드에서 로봇 청소기 해킹, 카메라 보안, 영상, 사진 전송 등 뉴스 기사가 크게 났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런 부분을 개선하는 것도 있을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에코백스에 건의하고 싶다던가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사실 이번에 방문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제 채널 영상과 댓글 하나하나씩 다 살펴보고 계셨습니다. 여기에 남겨주시면 또 사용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셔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로띠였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에코백스 본사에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공짜로 그냥 요양하고 관광 투어 하려고 다녀온 게 아니라 사용자들의 불편함까지 적극 개선해달라고 열심히 요청드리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저를 믿어주십시오.
어디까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